그리스도 군사의 자세, 품는 마음, 너그러운 마음 142번째 시간입니다. 22년 3월 15일 내가 너희 하늘 군대를 들었을 것이다. 너희를 통한 내 일들을 이룰 것이다. 하늘 군대는 이제 군사학교 1기입니다. 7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도 이루어가고 있구나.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방법과 다를 뿐이란다. 요 짧은 한마디지만 이게 참 어려워요. 우리의 생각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죠. 근데 그것이 잘못된 게 아니라 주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우리가 생각한 대로 되지는 않지만 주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나의 길과 너의 길은 다르다. 나의 생각과 너의 생각은 다르다. 그렇지만 너희가 너희의 그 눈에 보이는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영의 눈, 믿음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면 내가 하는 일들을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이 너희가 나를 믿는 믿음으로 가능하게 된다. 이 얘기죠. 기대하며 기다려라. 너는 소망을 품어라. 믿음의 소망 말이다. 믿음이 있어야 소망을 품죠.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고 도저히 저건 안 되겠는데, 불가능한데 이러면 소망을 가질 수가 없죠. 너의 믿음 위에 내 일들을 이루어온 것을 잊지 말아라. 지금 한 2년 가까이 주님이 이끌어오신 방법이 믿음의 눈을 가질 때, 믿음으로 바라볼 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소망을 잃지 말고 늘 품어가거라. 그것이 네가 나에게 할 일이란다. 믿음도 소망도 다 내려놓으면 안 돼요. 끝까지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이 이루실 때까지 우리는 낙심하거나 포기하거나 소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그게 네가 해야 될 일이다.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이다. 순간순간 낙심하거나 소심해질 때 주님 이렇게 용기를 북돋아주고 소망을 북돋아 주시는 것 같아요. 22년 3월 24일 영음이 들리는데 아이 전도사님, 그때 다니던 교회의 전도사님이에요. 여자 전도사님. 나 아파 죽겠어요, 권사님. 어떤 권사님에게 호소하는 거죠. 연옥자매가 해석합니다. 주님, 이건 뭔가요? 내 딸아, 그 아이 전도사를 보자꾸나. 그녀의 마음이 아프단다. 고통 중에 있는 것이지. 내가 그녀의 상처를 건드린 것이다. 아니, 좋으신 하나님이 상처를 건드렸대요. 이 팔에 큰 상처가 났는데 누가 쿡 찔러봐요. 엄청 아프겠죠? 지금 그렇게 상처를 주님이 건드리셨대요. 이것은 그녀가 자신의 상처를 보게 하기 위해 내가 그녀 안에 있는 상처를 건드린 것이다. 육체의 상처라기보다는 마음의 어떤 상처, 아픔, 고통을 주님이 건드려서 알게 하신 거죠. 느끼게 하신 거죠. 아픔이 있어야 자신의 상처를 볼 수 있고 자신의 상처를 보아야 치유할 수 있는 것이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하실 때 그냥 무슨 예전에 요술공주 밍키인가요? 샤라라라 해가지고 변화시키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먼저 아프다는 것을 스스로가 자각해야 돼요. 내가 지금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자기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냥은 몰라요. 왜? 그 아픔, 상처를 남들에게 보여주기 싫어요. 나는 꽤 괜찮은 사람으로 포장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런 상처가 드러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지적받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포장술이 발달하죠. 그래가지고 나는 꽤 괜찮은 사람, 이 정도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 하면서 포장하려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자세가 있어요. 근데 주님은 그 상처가 먼저 드러나야 주님께서 인식하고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와야 내가 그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그녀 본인의 상처를 알 수 있게, 즉 인식할 수 있게 이끈 것이다. 더욱 자신 안에 있는 상처를 보게 할 것이다. 처음에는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지 라고 자부심 갖고 쓰는데 주님이 상처를 드러낼수록 어떻게 돼요? 90%, 80%, 50%, 나중에 어떻게 돼요? 너무나 절망적이게 나 같은 건 살아서 뭐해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주님은 그렇게 절망적인 사람 만드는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죠. 그 상처를 보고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후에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께 나아오기를. 그래서 치유의 근원자 되시는 주님께 고침받기를 원하는 그 자세를 원하시는 거죠. 더욱 자신 안에 있는 상처를 보게 할 것이다. 그 순간은 참 고통스럽고 아프죠. 그것이 그녀에게 고통이다. 그것이 그녀에게 큰 고통이다. 그런데 내가 그것을 허락한 것이다. 허락했다는 말은 뭐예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 원하시는 게 아니라 주님이 그 과정을 통해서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허락하시는 거예요. 욥의 고난이 그러했죠. 욥은 하나님 앞에 순전한 자, 주님께서 당대의 의인이라고 인정해 준 사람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깊숙한 데 있는 아주 자신도 잘 모르고 있는 깊숙한 자기 의를 주님이 끄집어내시려고 두 번이나 엄청난 환난, 우리 삶에 이런 환난이 있으면 어떡하나 싶을 정도로 모든 재산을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리고 심지어는 자녀들 10명이 한꺼번에 죽고 사랑하던 아내는 저주하면서 떠나고 본인의 몸은 욕창이 나서 기와장으로 박박 긁어야 겨우겨우 간지럼이 해소되는데 그때부터 이제 극심한 고통이 찾아오고 있죠. 위로하려고 찾아온 새 친구는 처음에는 위로하려다가 나중에는 비난하죠. 네가 뭔가 하나님 앞에 크게 잘못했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하시지. 빨리 회개해. 자신들보다 더 의로운 욥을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환경 가운데 욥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처음에는 이제 원망 불평하는 마음, 하나님께 직접 못하고 내가 태어나는 날 사람들이 헌화하면서 기뻐하지 않았더라면 하면서 이 땅에 태어난 것을 탄식하게 되죠. 그러한 그 안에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하나님 왜 나한테 이렇게 하시나 하는 원망을 주님께서 끄집어내신 이유는 그걸로 망하게 하려는 게 아니죠. 바로 욥 안에 있는 아주 작은 티끌, 그 자기를 온전히 다 보게 하시고 버리게 하시려고. 그것처럼 이 아이 전사님에게도 그런 고통을 보고서 이제 주님 앞에 나와 고침받기를 원하셔서 보게 하셨다는 거예요.
주님, 그런데 왜 권사님께 말을 하는 거죠? 예, 나 너무 아파요, 권사님 그랬잖아요. 내가 그녀를 불렀지만 주님께서 콜링 하시는데 그녀는 나에게 대답하지 않는다. 왜 그럴까요? 못 알아들으니까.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니까. 아이 전도사 또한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지. 근데 왜 못 알아듣나 봤더니 주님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는 마음이 많다는 거예요. 이분이 다니고 있는 이 시교회가 인간적인, 인정적인 것이 너무나 많은 거죠. 인본적인 것이. 나를 찾는다고는 하지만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더욱 많은 것이다. 주님을 안 부르겠어요? 기도할 때마다 주님을 찾죠. 근데 그냥 그것이 진심 어린 그런 주님을 찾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도 사람을 많이 바라본다는 거죠. 사람에게 위로받고 사람에게 인정받고 또 상처를 좀 치유해줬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위로를 찾는다. 이해해 줄 사람, 공감해 줄 사람을 필요로 하는 것이지. 우리는 뭐 안 그런가요? 다 그러죠. 나 아파요. 위로해 주세요. 공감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지. 내가 그것을 막을 것이다. 사람에게 위로받고자 하는데 그 사람에게 위로받고자 하는 그 자체를 막아버리신대요. 그럼 어떻게 돼요? 처음에는 당황스럽고 낙심되고 죽고 싶고 그러지만 결국엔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겠죠. 하나님밖에 답이 없으니까. 그녀 안에 있는 상처를 내가 직접 치유하기 원한다. 주님의 뜻은 내가 치유해줄게. 사람 의지하지 마. 사람 바라보지 마. 그들은 너를 치유할 수 없어. 말씀하시는데 못 듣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사람을 의지하는 거죠. 나만이 그녀를 치유할 수 있단다. 바라볼 수 있는 이는 나밖에 없는 것이다. 지금 주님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다른 사람을 의지하고 바라보니까 주님이 그걸 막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내가 그녀의 모든 환경을 하나하나 막을 것이다. 그러니까 당하는 당사자 입장에서는 고통스럽고 절망스럽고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수도 있어요. 왜 이렇게 나한테만 이렇게 어렵게 하시냐고. 근데 그것은 좋은 목적, 주님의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한 것이죠. 나를 더 바라볼 수 있게 내가 사면을 다 막을 것이다. 사면초가란 말이죠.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 정리해 나갈 것이다. 더 이상 사람은 의지할 대상, 신뢰의 대상, 뭔가 나한테 해줄 수 있는 사람, 이런 기대치를 주님이 줄여나가게 했다는 거죠. 그저 또한 사람을 의지하는 게 많이 있단다. 그것이 쉽고 재밌지. 쉽다는 것은 주님 앞에 나가는 것보다 더 많이 이렇게 익숙해서 쉽다는 것이고요. 재밌다는 건 뭐예요? 사람의 위로를 받으면 거기서 또 힘을 얻기도 하죠. 그러니까 그것이 좋은 거죠. 그리고 그것이 내 뜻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지. 교회에서 코이노니아, 서로 이렇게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거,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하면서 사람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나는 사람 사이에서 화목하라고 한 게 아니다. 서로 화목하라고 하지 않았나요? 물을 수 있죠. 여기에 뭐가 빠지냐면 주님이 빠진 거예요. 모든 것이 나로 화목을 이루어야 하는 것이지. 즉 주님을 빼고 우리끼리 쎄쎄쎄 사바사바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내가 없이 너희끼리만 화목할 수 있겠느냐? 그건 진정한 화목이 아니죠. 오히려 죄를 키우는 게 됩니다. 악을 키우는 게 돼요. 아니다. 그건 정욕의 만족이다. 내가 없다면, 빛과 사랑인 내가 거기에 있지 않다면 그곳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겠느냐? 마귀가 하나님인 척하면서 그래, 하나님은 우리가 좋으면 하나님도 좋아 이러면서 인본적인 사상을 집어넣겠죠. 마귀가 틈을 타고 정욕의 만족이 나의 사랑이자 또 화합인 양 적당히 타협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교인들이 대부분이다. 실제로 교회 안의 모습들을 잘 들여다보면요, 그런 모습이 많을 거예요. 저도 이제 전도사 시절 청년 때 교인들이 이제 식사하게 되면 한 100명 정도가 한 자리에 이렇게 상을 펴고 식사하시는데요. 얘기를 들어보면 뭐 시장, 도떼기 시장 같아요. 그런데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주님이 내게 어떻게 살아서 역사하셨는지가 아니라 다 세상 얘기예요. 딸이 이번에 뭐 시집을 가는데 어쩌고저쩌고, 혼수는 어떻게 하고, 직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어쩌고 저쩌고. 물론 서로 살아가는 이야기를 나눌 수는 있죠. 근데 문제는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과 상관없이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주고받으면서 사상을 더욱더 키워가면서 주님 중심적이지 않은 것들을 더욱더 굴려가는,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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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악한 것들이 내 삶에 익숙하게 자리 잡도록 그런 얘기들을 나누고 있더라고요. 나는 뒤로 물러나 있고 너희끼리만 희희낙낙하는 것이지 내가 그것을 깰 것이다. 이건 좋은 거죠. 그 부분을 깨며 내가 무엇을 기뻐하는 것인지 알게 할 것이다. 이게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법은 꼭 우리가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것만이 사랑이 아니라 잘못된 것을 고치는, 즉 자녀가 잘못될 때 회초리를 드는 사랑이 사실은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사랑보다 더 큰 것이 아니겠어요? 잘 되기 위해서 아픔, 자식이 아파할 때 그것을 기뻐하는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네, 그런 더 아픈 그것을 참아가면서 자녀를 훈계하며 양육하시는 거죠. 그러니 내 딸에게도 뭐라고 하지 말아라. 지금 그녀의 부족함 때문에 자꾸 책망하고 비난하고 그러지 마라. 무엇이든지 나의 때가 있는 것이다. 아직 그 때가 안 됐기 때문에 그 자녀가, 그 아이 전도사가 내 뜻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는 거지만 내가 하나하나 이제 막고 고쳐나갈 것이기 때문에 그때를 기다려줘라, 참아줘라.
소용해줘라, 품어줘라 이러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말아라. 지금 현재의 그 모습으로 판단하지 말래요. 앞에 나온 내용들과 연결되죠. 나는 너희를 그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행했는지 봐봐. 내가 너희들 뭐 하나 잘못할 때마다 곧바로 지적하고 책망하든, 만약 이 하나님의 심판이 당장에 이루어진다면 지금 이 땅에 숨이 붙어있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뭐 김정일, 뭐 히틀러 이런 사람들 얘기하면서 왜 하나님은 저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가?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신가? 이런 얘기까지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그 잣대로 우리에게, 자신에게 적용하는 사람 못 봤어요. 다 나는 의롭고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악하고 도찐 개찐이라고 주님 말씀하실 것 같아요. 너희를 사랑으로 바라보며 너희의 부족을 나의 사랑으로 품어주었노라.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처럼 내 딸에게도 재판장의 위치에서 바라보지 말아라. 재판장의 자리에는 누구만 계실 수 있어요? 심판자이신 하나님, 세상의 주인, 온 우주 만물의 참 주인이신 주님만이 재판장의 자리에서 모든 것을 판단하실 수 있죠. 근데 주님도, 그 재판장이신 주님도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 맞아 죽을 뻔한 간음하다 현장에 붙잡힌 여인에게도 뭐라 그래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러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거라. 주님이 용서하신 사람은 우리가 용서 못한다. 이건 웃기지도 않은 거예요. 용서하는 자가 용서했는데 용서 받아야 될 자가 용서 못한다. 이만큼 이율배반적인 게 어디 있겠습니까? 너희는 그러지 않았다고 할 수 있겠느냐? 그러한 부족한 모습 너희에게는 없다고 할 수 있겠느냐? 아이 전도사의 부족함이 너희에게는 없다고 할 수 있겠느냐? 아니다. 너희는 더하다. 우리 주님이 조금 이렇게 푹 찌르시는 게 있는데 어떤 사람의 책망, 부족함 이런 것들을 언급하시면서 너희는 더한 사람이야. 너희는 그보다 더 악해. 이 얘기를 자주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나를 못 보기 때문에 그래요. 나의 연약함, 부족함, 더러움, 추함을 못 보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렇게 충격요법으로 너희는 더한 사람이야. 너희는 그 위치에 있었으면 더 많은, 더 추악한 죄를 저지를 사람들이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만큼 우리의 자기의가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너희는 나의 사랑을 알고 느낀 만큼 더 사랑했다고 할 수 있느냐? 즉 나에게 많은 것을 받았는데, 나의 사랑을 받았는데 너희는 그에 맞는 행실을 보였느냐 이거죠. 그렇다면 나의 사랑을 버렸다고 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내 사랑이 너희에게 무참히 짓밟히는 것인가를 모르느냐? 이 얘기죠. 하지만 나는 너희의 부족함을 알기에, 연약함을 알기에 너희를 끝까지 사랑했노라. 지금도 그것을 하나하나 따지지 않고 인내하며 참아주고 있지 않느냐.
지금도 너희를 변함없이 품어주고 내 사랑으로 채우며 돌보고 있노라. 내 아들, 딸들아, 나의 사랑이 무엇인지 묵상해 보아라. 나의 사랑을 받은 자처럼 행하기 원하노라. 나의 사랑을 잃은 자가 아닌 나의 사랑을 받은 자로 남기를 원하노라. 사랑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메말라가겠죠? 점점 점점 주님과 멀어지겠죠. 나의 사랑을 받은 자, 나의 사랑을 계속 받고 있는 자, 그런 모습을 너희가 갖추기 원한다. 주님, 그런데 왜 이 음성 영감을 또 보여주신 거예요? 내 딸을 위해 보여준 것이지. 이 딸은 이제 아이 전도사님입니다. 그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어라. 너희의 기도가 필요하다. 사랑의 사도들의 기도가 필요하단다. 너희는 교회의 부모가 아니더냐. 너희의 자녀가 아프다. 지금 사랑의 사도들 중심으로 지금 하나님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 품는 마음, 너그러운 마음, 지금 주제잖아요. 지금 그런 마음을 품고 주님의 마음으로 그 연약한 자들, 부족한 자들을 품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이 전도사 또한 너희의 자녀니라. 너희의 자녀를 위해 기도하여라. 교회 몇십 년 동안 같이 신앙생활하면서 어린 시절, 젊은 시절부터 봐왔기 때문에 영적인 자녀이면서 나이로도 실제로 자녀와 같은 나이죠. 새벽 기도 때에 기도해 주래요. 내가 너희를 통해 그녀를 더욱 변화시켜 갈 것이다. 나의 축복이 흐르는 통로들이 되어라. 나의 축복이 흐르는 통로들, 앞에 영상들에 계속 여러 번 나왔습니다. 주님의 축복, 주님의 은혜가 흐르는 통로, 도구로서 쓰임받으려면 내 생각, 내 감정이 없어야 돼요. 그래야 오염되지 않습니다. 나의 축복으로 더 많은 이들을 축복하게 되길 원하노라. 주님은 지름관으로 따지면 한 100cm짜리 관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다면 거기에 우리의 생각과 감정들이 덕지덕지 껴가지고 한 20cm 정도 되는 관으로 은혜의 생명수, 폭포수가 흘러들어가게끔 그렇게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깨끗이 다 제거해야만 온전히 주님이 부어주시는 만큼 다 제대로 흘려보낼 수 있겠죠. 주님, 얼마나 기도해야 하나요? 내 딸아, 그건 너에게 알려주지 않을 거다. 지금 에녹 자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B권사가 알아가거라. 왜냐하면 사랑의 사도에 해당하는 강권사님이 이제 직접 기도해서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며칠 동안 기도해 줄지를 알게 되고, 또 그럼으로써 훈련되면서 더더욱 주님께 충성하는 사명자로서 하나님이 쓰시겠다는 거죠. 내가 너에게 더욱 알려줄 것이니라. 비권사야, 나는 너와 함께 일하고 싶단다. 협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자는 거죠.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 내가 알아가거라. 그냥 속 시원하게 빨리빨리 알려주시면 참 좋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주님과 사귐이 별로 없겠죠. 말하기 전에 다 주님이 다 응답해 주시잖아요. 기도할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가 왜 기도를 해야 되죠? 주님이 기도하기 전에 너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 아신다고 그랬는데, 이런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 우리의 사귐이 있고 교통이 있고 통교가 이루어지고 주님과 마음이 하나 되어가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고 나의 마음이 곧 주님의 마음이 되고, 그래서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와 사랑의 줄다리가 필요한 것이다. 밀당이죠. 나를 원하고, 즉 하나님의 뜻을 원하고 구할 때 더욱 부어주고 부어줄 것이며, 그리할 때 내 안에 더 많은 것들이 정리될 것이니라. 지금 한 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 우리의 생명의 연합, 이런 열매는 한 번에 되지 않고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바뀌는 거죠. 하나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시고 우리가 변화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계속 이러한 사귐, 교제가 있어야 됩니다. 기도로. 아버지 어떻게 해요? 그냥 아버지가 알아서 해주시면 안 돼요? 이런 게 아니라 줄 때까지 나에게 매달리거라. 기도를 더 간절하게, 절박하게, 진실되게 하라는 거죠. 그것이 나의 뜻이라면 줄 때까지 매달리거라. 저도 이제 그동안 기도를 한답시고 했는데 잘 하지도 못했지만 기도를 그렇게 깊이 있게 또 믿음으로 끝까지 기도한 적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주시면 좋고 안 주시면 어쩔 수 없고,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겸손한 자세 같지만 전혀 아니죠. 왜? 주님은 강청하기를 원하셨거든요. 강청. 나의 뜻이라면 줄 때까지 매달려라. 나의 마음을 알아 나의 뜻을 위해 기도하며 나와 함께 사랑의 줄다리기를 하자꾸나. 주님이 당기실 때는 난 끌려가고요. 내가 또 당기면 주님이 또 나에게 끌려오시고, 약간 져주는 <laughs> 줄다리기를 할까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야 서로 더 가까워지는 거죠. 양쪽에서 서로 줄을 자기 쪽으로 더 당겨봐요. 그럼 어떻게 돼요? 가운데서 만나겠죠. 내가 큰 축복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니라. 걱정은 버리거라. 걱정은 시간 낭비일 뿐이라. 원하면 아멘하여라. 내가 더 크고 놀라운 곳으로 인도하리라. 앞에서도 계속 근심, 걱정, 염려 이런 거는 독이 되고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 말씀하십니다. 22년 3월 25일 언약이를 위한 기도. 네, 꼬맹이죠. 지금 이제 11살입니다. 옛날 나이로 11살, 지금은 10살 나이죠. 이때는 22년이니까 7살인 셈이죠. 현재 그 계산 나이로는. 내 딸아 내가 기쁘다. 나를 저렇게나 원하고 있는 내 아들이 있어 기쁘단다. 내 아들은 나를 많이 원하고 있단다. 또 원하고 또 원하고 있단다. 겉모습은 뭐 주님 없이 천방지축 굉장히 뭐 산만하고, 활동력, 에너지가 넘치는 아이예요. 근데 주님은 그 안에 영의 상태를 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아이가 나를 많이 원하고 또 원한다. 주님 기뻐하시겠죠? 아직 부족한 모습이 있지만 사람 보기에는 그렇죠. 그건 나의 사랑으로 모두 품어줄 수 있노라. 주님 기준에는 더 부족하겠지만 그래도 주님은 품어주시겠대요.
근데 사람은 아이, 저건 너무 심하지. 저건 교육해야 돼. 저건 안 된다고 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하겠죠. 아직 우리 언약이는 어리다. 이 당시 7살이라니까요. 어린이 참을 수 있는 것이 그만큼 부족한 것이다. 어린애들 특징이 참을성이 없죠. 그리고 그만큼 솔직하고 순수한 것이다. 솔직하고 순수한 것, 이건 동의합니다. 오죽하면 하나님이 학교 교육으로 맡기지 않고 집에서 홈스쿨링을 통해서 세상적인 거, 더러운 것들 물들지 않게 단속을 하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4학년인 지금은 학교에 보내도록 하셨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아주 연단을 호되게 받습니다. 욕하는 애, 거짓말하는 애, 힘으로 뺏어가는 애, 참아야 될 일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막 씩씩대면서 학교에서 오염돼가지고 돌아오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3년이 지나면서 그만큼 역량을 키웠다는 거죠. 이 당시에는 학교를 보내면 어려움을 겪으면서 더 힘들 수 있는데 이제 좀 성장했기 때문에, 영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주님이 학교에 보내라고 하셨어요. 물론 이제 또 다른 이유도 있지만 어린이 참을 수 있는 게 부족하고 그만큼 솔직하고 순수하고 주님이 있는 그대로 다 말씀해 주시죠. 있는 그대로 표현한 것이지 너희도 그렇지 않느냐? 너희 마음은 언약이처럼 깨끗하다고 할 수 있느냐? 진실하다고 할 수 있느냐? 주님은 지금 우리의 아픔을 찌르고 계세요. 너희는 이 아이처럼 마음이 깨끗하지도 순수하지도 진실하지도 않다. 너희 인내가 나쁘다는 게 아니다. 너희는 그 아이보다 인내하긴 하지. 잘 참을 수 있지. 그렇지만 내 아들을 조금만 더 사랑으로 바라봐 주어라. 내가 원하는 인내는 더 포용하고 수용하는 거다. 너희 기준이 아닌 어린아이의 입장, 그 아이의 입장에서 바라봐주며 나의 사랑의 마음으로 대해주어라. 눈높이를 더 낮추라는 거죠. 내 아들은 잘하고 있다. 어렵지만 잘하고 있습니다. 사람 보기에는 이거 뭐 교육이 필요한데 너무 부잡한데 이럴 수 있잖아요. 주님은 계속 끊임없이 보듬어주고 계셔요. 그러니 너희 또한 내 아들에게 너무 뭐라 하지 말아라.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그럴 것들이 참 많기는 해요. 근데 주님은 너무 뭐라 하지 말래요. 내 아들의 마음을 헤아리며 부족한 모습을 사랑으로 감싸주어라. 내가 너희에게 그랬던 것처럼 감싸주어라. 나는 너희에게 그 사랑을 주지도 않고 너희에게 배워보지 못한 사랑을 하라고 하지 않잖니. 내가 너에게 이미 준 사랑을 가지고 너에게 보여준 나의 사랑을 가지고 해라 말씀하신 거죠. 아이를 다그치지 말아라. 나는 너희를 다그치지 않았노라. 나는 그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너희가 진실로 아이를 사랑했다고 할 수 있겠느냐. 의무감에 의해서 또 가족이니까 동생이니까 그렇게 사랑하는 모습이 있는데 진실로, 이 진실로라는 것은 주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랑은 품는 것이다. 모든 것을 품는 것이다. 그것이 사랑인 것이다.
그래서 비교할 때 바다를 많이 표현하죠. 바다에 그 엄청난 물이 정화작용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미세 플라스틱 이런 거는 안 녹는데요. 그래서 지금 오염되고 있는데 그런 미세 플라스틱마저 녹일 수 있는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내 아들을 더욱 사랑해 주어라. 더욱 관심을 가지며 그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존중해 주어라. 내 아들은 귀하다. 주님이 귀하다면 귀한 겁니다. 길가에 버려진 개똥도 주님이 귀하다고 하면 귀한 거예요. 우리는 이제 관점이 바뀌어야 돼요. 내 아들에게 상처를 주지 말고 사랑으로 모든 것을 덮어주기 원하노라. 그랬더니 이제 연옥자매가 걱정됐나 봐요. 주님, 하지만 모든 것을 덮어주다가 잘못되면 어떻게 해요? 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계속 오냐오냐 하다가 더 버릇 나빠지는 거. 잘못되지 않는다. 너희가 하는 잘못된 행동들이, 즉 본을 보이지 못한 모습들이 내 아들에게 잘못된 영향을 주는 것이다. 너희 문제지 그 아이의 문제가 아니다. 걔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를 본받게 된다. 그러니까 너희가 똑바로 해야지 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나의 아들에게 입힌 상처가 내 아들을 더욱 잘못되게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게 참 직접 겪어보면 힘들고 답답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거를 넘어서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혜 좀 주세요. 내 딸아 사랑하여라. 그의 모든 부분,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정신없는 부분, 힘들게 하는 부분까지도 사랑하여라. 이유 없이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즉 이런 사랑 없이 이룰 수 있는 게 없다. 말로, 훈계로, 다그침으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아들의 모습을 보고 바로 잡으려고만 하지 말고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지 원인을 찾아보아라. 저 아이가 고집 부리는 거, 땡깡 노는 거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뭔지를 보고 이제 그것을 알려주어라. 무엇이 잘못됐는지, 왜 그렇게 되었는지 발견하면서 원인을 찾아 고치면 되는 것이다. 이게 주님이 우리를 고치시는 방법이거든요. 우리 안에 뭔가 상처가 있을 때 상처로 인한 부족한 행동들, 주님 앞에 부끄러운 행동들, 그거를 책망하는 게 아니라 그 부족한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고쳐주시려고 하는 게 주님의 뜻이거든요. 함께 그 원인을 찾아 고쳐가야 한단다. 이기적인 생각은 버려라. 누가 하는 것이 아닌 함께 만들어가야 된다. 이것은 이제 하늘군대의 사랑의 사도들, 그 언약을 둘러싼 모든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내 아들은 너희의 모든 것들을 지켜보고 있으며 너희의 행동이 거울과 같이 나오는 것이다. 즉 그 아이의 문제는 곧 너희의 문제다. 거울처럼 너희들의 부족함이 그 아이를 통해서 내가 투사시키는 거다. 이거죠. 그러니 사랑을 배우도록 하여라. 결론은 사랑입니다. 사랑만이 모든 것을 치유할 수 있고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너희를 통해 비춰준 나의 사랑을 본받도록 하여라. 그것이 나의 아들을 점진적으로 변화되게 할 것이니라. 너희가 나의 사랑을 나타낸다면 그 아이가 점진적으로 변화되게 될 것이다.